안녕하십니까. 유언공증과 후견공증, 상속분할 공증을 연간 백이십 건 내지 백삼십 건씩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공증인 이상석 변호사입니다. 유언공증이란 무엇인가요? 내가 사망하면 전 재산을 아내에게 준다거나 내 사후에 어느 자녀에게 아파트를 주겠다는 것처럼 내가 죽으면 내 재산을 어느 누구에게 물려주겠다고 미리 공증을 받아놓는 것이 유언공증입니다. 그렇게 하면 자기가 떠나고 난 뒷정리를 사전에 해놓을 수 있으면서도 재산만은 끝까지 본인이 갖고 있다가 유언자가 숨을 거두면 그때 비로소 공증해 놓은 대로 수증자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즉 유언공증이란 민법상의 법정 유언 방식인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이라는 것으로서 유언자가 공증인 변호사 앞에서 증인 두 명 입회하에 유언 취지를 말하고 공증인이 이를 정리, 기록, 낭독하여 공문서로 유언 공정증서를 작성해주는 유언 방식을 말합니다. 유언공증은 공증인이 공문서로 유언장을 작성해주는 것이지 유언자 본인이 사문서로 유언장을 작성해오는 것이 아닙니다. 사문서인 자필 유언장은 요건 미비로 무효되는 수도 많고 유언자 사망 후 법원 검인 과정에서 이의가 제기되면 등기 신청이 각하돼 결국 유언 효력 확인의 소를 제기해야 하는 등 미궁에 빠지고 말기 때문에 기왕에 할 거 공문서인 유언공증으로 깔끔하게 일처리를 해두고 떠나는 것이 사후에 잡음이 없이 확실한 거지요. 공증이란 공적인 증명의 줄임말로서 국가가 공적으로 증명서를 발급하는 것을 말하는데, 일반적으로는 공증인이 공정증서로 공문서를 작성해 주거나 인증서로 사문서를 확인 증명해 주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 변호사나 법무사는 공증을 할 수 없고 오로지 공증인 변호사나 공증인과 법무법인의 공증 담당 변호사만이 공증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공증인의 공증이나 법무법인의 공증이나 아무런 차이가 없이 효력이 똑같습니다. 어, 한국에서 공증인은 최소한 십 년 이상 판사, 검사, 변호사의 직에 재직했던 법조인 중 국가가 엄격히 심사하여 임명한 국가 공무원의 지위에 있는 권위 있는 법률 전문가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유언공증을 받으려면 어떤 절차를 밟아야 하나요? 유언공증을 하려면 먼저 인터넷에서 유언공증 전문 공증인을 검색하거나 유튜브에서 유언공증 동영상들을 시청한 다음 마음이 가는 공증사무소에 미리 전화로 문의하여 제출 서류 원본과 유언 내용 메모한 것을 심부름하는 사람이 혼자 갖고 가거나 또는 등기 우편으로 공증실에 제출한 다음 공증사무소가 증인 유언 집행자의 등록 기준지에 신원조회를 마치는 하루 이틀 뒤쯤에 공증실에 나갈 날짜를 예약하여 유언자와 증인 두 명 등 세 사람의 필수 인원이 신분증과 막도장만 가지고 공증실에서 같이 만나면 됩니다. 약속된 시간에 공증실에 가면 공증촉탁서, 공증신청서를 말하죠. 이 공증촉탁서와 비밀유지각서를 작성한 다음 공증인의 면전에서 증인 두 명이 참여한 가운데 공증인이 유언자의 유언 내용을 확인 문답한 다음 공증인이 이를 필기한 것을 낭독하면 유언자와 증인이 그 정확함을 승인한 후 각자 서명 날인하고 공증인이 서명 직인 날인하여 공문서인 유언 공정증서를 완성합니다. 그리고는 원본 한 통은 공증실에서 이십 년간 보관하고 정본 한 통은 유언자에게 교부해 줍니다. 뭐 공증수수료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국가에서 정한 법정 수수료이기 때문에 사안별로 최대 삼백만 원에서 멈추도록 되어 있습니다.
혹시 유언자가 거동이 불편하다면 유언자의 자택이나 병원으로 공증인이 출장을 나갈 수도 있습니다만, 주말이나 퇴근 후 출장 공증 시에는 공증 수수료가 두 배 정도 올라가겠습니다. 요즘에는 장례식이 끝나기도 전에 유족 간의 소송이 벌어져 재산 문제로 다투는 경우가 많은데, 이를 줄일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바로 권위 있는 공증인 변호사를 통하여 국가 공문서인 유언공증으로 유언 유증을 해두는 것입니다. 유언이 있으면 상속은 차단이 되고 유류분 이외에 상속은 전혀 벌어지지 않습니다. 유언자의 의사가 최우선적으로 존중되고 상속은 유언이 없이 사망했을 때를 대비한 보충적인 법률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재산이라는 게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한 사람의 평생의 애환이 담긴 인생 그 자체이고, 혹시라도 유언 공증을 하면 나도 모르게 재산이 넘어가 버리는 게 아닌가 하는 불안감 때문에 유언 공증을 해놔도 되나 어쩌나 이렇게 망설여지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러나 실상은 유언자가 숨이 끊어지고 사망신고서가 동사무소에 제출되어 폐쇄 가족관계증명서가 발급되지 않는 한 절대로 유언자의 재산을 사전에 빼앗기는 일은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증인 이상석 사무소에서는 국내 굴지의 재벌가 회장을 포함하여 전직 대법원장, 대법관, 법무부 장관은 물론 유명 탤런트와 목사님, 스님 등 성직자에 이르기까지 연간 백이십, 삼십 건 이상의 유언 공증 그리고 후견 공증이 이루어지고 있을 정도로 많은 재력가들이 유언 공증을 활발하게 이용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라는 시어처럼 결국 미리 유언공증을 해두는 것이야말로 아름다운 뒷모습을 정리해 놓는 것이 아니겠습니까?